저희는 월급의 저축하고 있어요. 저희 부부는 돈을 벌지 못하는 학생 때 가장 돈을 많이 썼어요. 맛집이란 맛집은 다 찾아다니고 취미생활이나 콘서트 등으로 백만 원 언저리의 적은 수입을 아주 탈탈 털었었습니다. 그리고 서른이 넘은 나이에 회사 생활을 시작하면서 그때서야 저축을 하기 시작했어요. 지금부터 저희 부부의 생활비 바로 보여드릴게요. 저희는 월급을 크게 저축비, 고정비, 변동비로 나눠서 관리하고 있어요. 참고로 말씀드리면 저희는 이 년차 신혼부부이고 부부 합산 월급은 세후 팔백사십만 원 정도입니다. 혹시 싱글이시거나 저희 부부와 월급이 비슷하지 않다 하더라도 영상을 보시면서 효율적으로 생활비를 관리하기 위해서 월급의 몇 퍼센트를 저축해야 하고 고정비와 변동비 등은 어떻게 사용하면 좋을지 함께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저축입니다. 저희는 월급의 육십 퍼센트인 오백만 원을 저축하고 있어요. 이 중에 사백육십만 원은 바로 저축통장으로 넣어두고 나머지 사십만 원은 예비비로 따로 관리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삶의 질을 낮추면서 팔십 퍼센트 이상까지 저축하려고 했는데 이제는 저축과 재테크 모두 장기적인 관점으로 생각하고 있어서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부분은 너무 아끼지 않고 소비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고정비예요. 고정비는 약 이백이십만 원인데요. 적지 않은 금액이죠. 고정비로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건 바로 월세입니다. 저희는 현재 구 평 투룸 오피스텔에 살고 있고 월세를 한 달에 백만 원씩 내고 있어요. 아마 이런 말씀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열심히 저축하면서 월세를 왜 사는 거야? 월세 살면 돈 못 모아. 맞아요. 저도 결혼해서 월세 살 거라고는 상상하지 못했는데요. 저희 부부는 현재 부동산 투자를 하고 있다 보니 보증금이 적게 드는 월세를 선택했어요. 저축한 돈을 투자금으로 활용해야 되는데 보증금으로 넣어두면 돈을 쉽게 빼낼 수가 없더라고요. 그리고 월세 관리비는 공과금 포함 월 이십삼만 원 정도 나가고 있어요. 월세 외 고정비는 식비, 생필품비, 용돈, 핸드폰 요금, 교통비, 보험료, 빨래비 등이 있습니다. 고정비에서 특이한 점은 커피값과 빨래비인데요. 보통 절약할 때 인스턴트 커피 많이 드시잖아요. 그런데 저희 남편은 커피만큼은 양보할 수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원두를 정기 구독해서 아침에 꼬박꼬박 커피를 내려 마십니다. 한 달에 삼만 원 정도 나가는데 이 중에 반은 본인 용돈으로 부담하고 있어요. 왜냐면 저는 커피를 마시지 않습니다. 남편이 커피 마시려고 일찍 일찍 잘 일어나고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니까 이건 사줘야겠다 싶더라고요. 다음은 빨래 비용입니다. 저희는 빨래를 런드리고라는 세탁 서비스를 이용하고 있는데요. 금액이 한 달 기준 구만 이천육백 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매달 구만 원 넘게 쓸 바에는 그냥 세탁기 사고 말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요.
저도 너무 세탁기 건조기 사고 싶어요. 그런데 지금 오피스텔에서 세탁기랑 건조기를 설치하는 게 어렵고 이미 빌트인 되어 있는 세탁기는 너무 작아서 자주 세탁을 해줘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엔 빨래 담당인 저희 남편이 코인 세탁소에 가서 빨래를 해오곤 했는데 빨래와 건조를 기다리는 짜투리 시간을 활용하기 너무 어렵고 생각보다 많은 시간을 허비하게 되는 것 같아서 런드리고를 사용하게 됐습니다. 아낀 시간으로 자기 개발을 하거나 휴식 시간을 확보할 수 있다는 점에서 매우 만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외 고정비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식비나 생필품비로 한 달에 약 오십오만 원을 지출하고 있어요. 앞서 말씀드린 원두와 런드리고가 포함된 금액입니다. 요리는 잘 못하지만 집에서 간단하게 해먹으려고 노력하고 있어서 한 주에 사만 원에서 오만 원 사이로 식재료를 구입하고 있고요. 남편의 경우에는 보통 회사에서 식사를 하고 옵니다. 그리고 한 달에 두 번 정도 외식을 하면서 월 십만 원 정도를 쓰고 있습니다. 용돈은 각각 십만 원씩 받고 있는데요. 이 금액은 친구들을 만날 때 사용하거나 먹고 싶은 간식이 있을 때 주로 사용하고 있어요. 그런데 저도 남편도 집순이 집돌이인데다가 친구들도 성향이 비슷해서 생각보다 친구들 만날 일이 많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남편의 경우에는 종종 용돈이 남아서 생활비에 자주 보태주곤 합니다. 그 외에 보험비, 통신비, 교통비 등을 포함한 고정비는 총 삼십팔만 오천 원인데요. 남편과 저의 고정비 항목을 각각 보면 저는 보험비 육만 삼천 원, 남편은 십이만 원이 나가고요. 통신비는 제가 사만 원, 남편이 만 칠천 원이 나갑니다. 교통비의 경우엔 지난달부터 기후동행 카드를 사용하고 있어서 각각 월 육만 이천 원씩 내고 있어요. 이제 나머지 백이십만 원은 어디에 쓰냐면요. 바로 자기계발비에 쓰고 있습니다. 아니, 돈 모은다면서 무슨 자기계발비에 백만 원 이상을 쓰냐 라고 하실 수도 있어요. 저도 결혼 전에 월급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저축할 땐 자기계발비도 사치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퇴근 후에 아니면 주말엔 집에만 있었는데요. 그럴 때마다 돈 모으는 게 종종 현타가 오더라고요. 그리고 이 돈을 모아서 다음 스텝으로는 뭘 해야 할지 알지 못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았었고요. 지금은 보통 강의를 듣거나 커뮤니티 활동을 하는데 많은 돈을 쓰고 있어요. 자기 개발을 하면서 저와 관심사가 비슷한 분들을 만나거나 앞서 나간 사람들을 보면서 동기부여를 받을 수 있더라고요. 저축 삼 년차가 될 때까지는 강의비나 책값에만 돈을 썼었는데요. 작년부터는 큰 마음 먹고 운동을 시작해서 근테크도 확실하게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많은 분들이 경조사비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요. 저희는 명절이나 생신 때 드리는 부모님 용돈과 친구들 축의금 같은 경조사비는 대략적으로 계산해서 일 년치를 한꺼번에 통장에 넣어두고 있어요. 보너스를 받을 때 이 비용은 떼어두고 나머지를 저축합니다.
저희 생활비 내역을 보면서 어떤 분들은 어, 너무 빡빡한데? 라고 생각하시거나 어, 생각보다 널널하네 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처음에는 눈 딱 감고 무조건 돈을 모으기만 했었는데 돈을 모으는 재미로만 이 생활을 지속하기엔 어렵겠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저희 생활 패턴에 맞는 소확행이나 시간을 버는 소비를 선택했어요. 소비를 할 때 유행하거나 아니면 인스타에 올라오는 맛집들보다는 나에게 가심비가 높은 분야를 선택해서 소비하다 보면 적은 돈이어도 훨씬 만족도 높게 소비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돈을 모을 때 스트레스가 훨씬 줄어들게 돼요. 대신 저희는 넷플릭스 같은 오티티 구독은 일절 하지 않고 있고요. 옷 쇼핑은 거의 하고 있지 않습니다. 사람들마다 소비 후에 만족하는 분야가 다 다르니까 내가 절대 포기할 수 없는 한 가지를 정해두고 그 외에는 미련 없이 끊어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앞으로 저희 부부가 어떤 삶을 지향하면서 재테크를 하고 있는지, 그리고 월급을 모으면서 느꼈었던 점, 꾸준히 돈을 공부할 수 있었던 원동력 등 다양한 얘기 많이 나눠드릴게요. 감사합니다.